계속해서 지역의 소식을 변덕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천군과 서천군 지속가능지역재단은 다가오는 설명절을 맞아 사회적 경제 제품 선물 세트인 서천모아드림세트를 내달 2월 3일까지 사전 예약 판매합니다. 관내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10종으로 구성된 선물 세트는 한시적으로 총 500세트에 한정해 20% 할인 판매하며 일정 수량 이상 구매 시 선착순으로 자연양계 유정란 선물 세트 또는 소곡주 증정 이벤트, 2월 1일까지 10세트 이상 주문건에 대해 무료 배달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국립생태원은 동해안 하구습지 77곳의 생태정보를 다룬 동해안 하구습지 안내서를 지난 18일 발간했습니다. 이번 동해안 하구습지 편에는 강원도 고성군부터 부산광역시 동래구까지 동해안에 위치한 77곳의 하구습지에 대한 현황, 우리나라 하구역의 특징과 기능, 하구습지의 일반적인 설명이 담겨 있습니다. 서천소방서는 다중이용업소 영업주와 종업원이 쉽고 편리하게 소방안전교육을 받을 수 있는 비대면 사이버 소방안전교육 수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소방서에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다중이용업소 소방안전교육 집합교육이 잠정 중단됨에 따라 소방안전교육 공백 최소화를 위해 비대면 사이버 교육 수강을 홍보하고 있으며 영업주와 종업원은 영업 시작 전 신규 교육 1회뿐만 아니라 2년마다 1회 이상 보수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SBN 뉴스 변덕호입니다.